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취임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데, 어, 사실 윤석열 대통령 생각해보면 그 대통령직을 하는 동안 항상 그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따라다녔거든요.
응. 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사실 비슷해요.
응.
어, 재판 중인 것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논란이 되는 것들도 굉장히 많은데, 과연 이 이재명 부인 되시는 영부인이죠.
응. 응.
김혜경 여사의 이 앞으로의 운명은 좀 어떻게 될지 이분의 운세가 좀 궁금합니다.
응. 나는 현재는 현직에 있는 대통령 부인, 영부인님을 어떻게 내보낼 거예요? 어떻게 그분을 재판을 드리겠어? 그래요, 안 그래요?
그, 그쵸?
현재는 어? 나라의 영부인인데 영부인을 어떻게 내보낼 건데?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가, 지금 깜빵 가려고 하, 하시는 분 있잖아.
네.
그분도 현직에 있을 때 들어갔을까요?
네. 아니죠.
어?
아니죠.
그러면은 뭔데 하는 말이에요.
현직 때는 그분,
어차피 지금 당장 일이 벌어질 건 아니에요. 근데 뭐냐? 우리가 쉽게 해서 좌파 우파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쪽 거론들이 자꾸 이렇게 얘기를 자꾸 말을 도는 거지. 어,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을 자꾸 깎아내리고 디스를 하고, 그래 이쪽에 뭐가 되는 거잖아. 나는 좌파고 우파, 우파고 일단은 나라가 풀렸으면 좋겠는데, 어, 어느 쪽이 뭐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경기 도는 게 나는 제일 좋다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음. 네.
돈이 돌고 어떤 뭐, 뭐 건설이 건설, 지금 건설도 안 되잖아.
그쵸.
어, <laughs> 뭘 져야 뭘 해먹지.
네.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인부들도 먹고 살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것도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지금 좌파 우파를 떠나서 이거는 솔직하게 현재는 그분이 뭐 말이 돌든 구슬 돌든 해도 어, 내가 보기에는 그분을 지금 뭐 들여보낸다 안 보낸다 할, 할 수는 지금 없는 상황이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음. 음. 음.
뭐 완전히 뭐 쉽게 쉽게 해서 사모님을 내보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재명 대통령 잘못됐다라는 얘기인데.
뭐, 당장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건덕지는 못 만들죠.
일단, 어, 내가 보기엔 구설이야. 쉽게 얘기해서 구설을 만드는 거야. 한, 한쪽 편에서. 이거는 된다 안 된다를 거-, 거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이렇게 여론몰이 하는 거죠.
어,
어, 다음 우리가 대통령 뽑을 선거, 선거 들어가기 전에 미리 계속 밑밥 깔잖아요. 좌파 우파에서 보면은 그거를 깔기 때문에 자꾸 뭔가 말을 만들긴 하는데 지금 당장 그분이 뭘 들어간다, 뭘 안 들어간다 하기에는 좀 쉽지 않다라는 거지.
음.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 그냥 딱 이분의 운세만 놓고 봤을 때는 어떤가요?
운세로는요, 작년, 올해, 그리고 한 이, 삼 년 전도 좋은 운은 아니에요.
어, 그래요?
음.
음,
계속 말이 돌았잖아요, 이분들이.
돈 것 자체가 안 좋은 운기.
그것도 그렇고 계속 뭐가 들어갈 일이 생겼는데 이분들이 어디 가서 뭐 푸닥거리를 하시는 건지 구슬을 하시는 건지 어떤 기도로 영향을 받는 건지 뭐, 뭐 어떤 뭐가 있으니까 이분들이 버티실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쵸. 계속 비껴 나갔으니까요. 그런 게.
어, 그러는데 그런 것처럼 그런 영향들이 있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런다고 해도 넘어가고 넘어가고 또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거고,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재판을 벌이든 일을 벌이면은 무조건 뭐 어차피 다들 내려오시면은 항상 가시는 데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laughs> 그거는 내려와야 되는 수순이고, 아직은 그냥 내가 뭐 여론몰이 말몰이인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구체적으로 뭔가가 보이거나 하진 않으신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음, 지금은 그냥 여론몰이하고 말하고 약간 이런 정도.
음.
그 내가 보기에는 뭐 신변이 몸이 아프시든지 조금 건강의 도액으로 좀 칠 것 같기는 해요.
이분이.
어, 그리고 뭐 아까도 그 얘기는 내가 아닌데 저기 현 대통령님도 조금은 건강이 <coughs> 올 섣달이나 정월 이, 삼월에는 몸에 뭐 칼을 든 수술한다라든지 아니면 좀 크게 뭐 다칠 일이 있다라든지 뭐, 뭐 봄에 몸 병은 모르잖아요.
네.
병이 조금 돈다라든지 그런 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어요.
어, 그러면은 뭐 김혜경 여사도 그렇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건강을 좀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음. 음. 근데 우리가 구설을 타게 되면 구설을 내가 그걸로 막으면은 몸으로 치거나 아니면 자식들한테 환란이 생기죠.
아, 아 그래요?
우리가 쉽게 해서 문재인 대통령님 따님이 어떻게 되셨지?
아, 그런 식으로.
어, 우리가 그분이 안 들어갔잖아.
네.
넘어가셨잖아.
네.
그러니까 결국 뭐다? 그게 안 좋은, 우리가 항상 네가 받은 죄는 새끼한테 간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살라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그게 안 좋으면은 이 나중에 자손으로 이제 뻗치죠. 어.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어쨌든 이 이재명 대통령이나 김혜경 여사가 구설을 좀 비껴감으로 인해서 그게 좀 몸으로 치든 아니면 또 다른 쪽으로 뭔가가 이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네. 음. 음. 들어오든. 음. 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또 여쭤볼게요. 어, 그러면 건강 쪽 외에는 지금 당장 뭐 구설, 건강 요거 외에는 조심할 점이 또 크게 없는지.
네. 음. 지금은 건강 구설 외에는 그냥 큰 뭐 말이 돌거나 그러지는 내가 보기엔 않을 것 같아요.